케이팝 데몬 헌터스 주인공 루미의 무기, 12년에 한 번 만드는 전설의 벽사검 사인검의 모든 것. 넷플릭스 초대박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주인공 루미가 사용하는 무기, 바로 조선시대의 명검 사인검 四寅劍입니다. 악귀나 재앙을 물리치는 신성한 보검이라는 설정이 데몬 헌터 무기로 정말 딱인데요. 과연 이 검은 어떻게 만들어졌고 왜 그렇게 특별한 가치를 지니는 것일까요? 12년에 한 번 호랑이의 기운이 모이는 날에만 제작되었다는 전설의 검, 사인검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립니다. 1. 12년에 한 번 호랑이의 기운이 모일 때만 만들어지는 검. 사인검은 조선 궁중에서 특별히 제작된 보검으로 오직 12년마다 돌아오는 호랑이의 해인년에만 만들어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인년, 인월, 인일, 인시라는 네 가지 호랑이의 기운이 모이는 시간에 맞춰 제작해야만 진정한 사인검으로 불렸습니다. 사인검 四寅劍 네 가지 인의 기운을 모두 맞춰 만든 검. 삼인검산 인젠, 인년, 인월, 인일만 맞춰서 만든 검. 하루 만에 모든 제작 과정을 끝낼 수는 없었지만 도검 제작에서 가장 중요한 단조나 담금질 같은 핵심 공정만이라도 이 시간에 맞춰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까다롭고 신성한 제작 과정 덕분에 사인검은 악귀를 물리치는 벽사의 힘을 지닌다고 믿어졌습니다. 2. 북두칠성과 주문이 새겨진 디자인. 사인검은 그 제작 과정만큼이나 화려하고 신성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검날에는 금이나 은을 이용해 북두칠성과 28개의 별자리가 새겨져 있으며 반대쪽에는 천상열차 분야지도 天上列子分野之图와 같은 신성한 주문이 한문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문양들은 악귀를 쫓는 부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날 국립중앙박물관, 국립고궁박물관, 미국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등 전 세계 곳곳에서 그 실물을 찾아볼 수 있으며 연세대학교 소장 사인검은 고종이 선교사 언더우드에게 하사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3. 영의정마저 감격하게 한 전설템의 가치. 사인검은 조선시대에도 그 가치가 매우 높게 평가되었습니다. 인조 시절 영의정까지 올랐던 신흠은 사인검을 선물 받고 너무 기뻐서 사인도가시 인다오그라는 시를 지었을 정도입니다. 시의 내용은 이 사인검은 개쩌는 전설템이며 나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라는 감격적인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귀한 검을 만드는 과정이 늘 순탄했던 것만은 아닙니다. 연산군 시절에는 대신들이 사인검 제작이 너무 어렵다며 상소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연산군은 오히려 무려 200자루나 만들라며 상인들을 가두고 협박하는 등 그 제작 과정에 얽힌 흥미로운 일화도 남아 있습니다.